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새증평교회 추용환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 염려에 대한 긍정적 가치에 대하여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신약성경에서 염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명사형은 메림나, 동사형은 메림나오입니다. 이 뜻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정적 가치의 의미로서 세상 일을 염려한다, 이런 뜻이 있고, 하나는 긍정적 가치로서 관심을 가진다, 돌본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불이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 가치로 사용할 때는 우리가 구워 먹고 삶아 먹고 음식 요리하는 데 상당히 필요하죠. 이것은 긍정적인 가치로 사용된 불입니다. 그런데 부정적 가치로 사용되어졌을 때는 산불 나거나 집에 불 났거나 그랬을 때는 많은 피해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염려라는 단어도 양가적 가치가 있습니다. 자, 염려라는 부정적 가치로 쓰여진 말씀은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의식주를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염려에 대한 부정적 가치로 사용되어진 대표적인 예입니다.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다. 이것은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를 위하여 걱정하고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죠. 이것은 긍정적인 가치로 사용되어진 메림나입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우리도 교회와 주의 일을 위해 건설적인 염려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런 건설적인 염려가 교회를 살리고 주의 나라를 세우는데 일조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고 하셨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 일, 의식주에 대한 염려를 지나치게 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주님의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서로 돌아보며 보살피고 하나님의 사역에 감당할 수 있는 사명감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세상에 대한 염려를 지나치게 하지 마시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고 걱정하고 성도를 보살피고 서로 돌아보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